네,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으로 왔습니다. 절이 두 개밖에 없어요. <laughs> 굉장히 행복합니다. 자, 누가복음 κατά Λουκᾶν 9장 28절. ἐγένετο δὲ μετὰ τοὺς λόγους τούτους ὡς ᾗ ἡμέραι 8, καὶ παραλαβὼν Πέτρον καὶ Ἰωάννην καὶ Ἰακόβον ἀνέβη εἰς τὸ ὄρος προσεύξασθαι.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ἐγένετο 돼 있는데 ὁ μὲν οὐ ἔτω죠. ὁ μὲν οὐ ἔτω. 네, 일단 안에 stem 확인했습니다. 그 다음에 에가 붙었어요. 그쵸? ἔτω예요. ἐγένετο는 어디서 왔죠? γίνομαι죠. γίνομαι. 공간이 없어서 안 쓸게요. 잘 아시는 단어라 믿고. 에 지금 부정과거형입니다. 자, 동사, 능동태, 직설법, 3인칭, 단수. 근데 지금 ἐγένετο거든요. ἐγένετο가 사실 뭐 되다 뭐 그런 거잖아요. become, 그쵸? 그래서 뭐 그것이 일어났다 그 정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네, 뭐 일어났다. 히브리어랑 똑같아요. 히브리어에서도 ויהי 이렇게 하잖아요. ויהי היה 동사, 비동사에다가 네, 그걸 그냥 사용해가지고 이제 어떤 새로운 사건을 도입할 때 이제 쓰는 표현이죠. 때는 앞으로 빼고 접속사. 그런데 역접으로 하긴 이상하죠. 자, 전치사 μετά 두 가지 용법이 있어요. 여러분 기억하시려는지 모르겠는데 소유격인가? 그걸로 오면은 이제 뭐뭐에 대해서, 목적격이랑 오면은 아마 소유격이 맞을 거예요. 그 다음에 목적격이랑 오면은 이제 뭐뭐 후에. 네, 지금 여기 보니까 목적격이에요. 그쵸? 목적격이에요. 여기까지 목적격이에요. 자, 네, 이거 하나로 묶어주시고. 그러니까 무슨 뜻이에요? 뭐뭐 후에. 자, τοὺς λόγους. 네, 쉬운 친절한 단어네요. 남성, 복수, 목적격, 말들, 뭐 말씀들. 그 다음에 τούτους, 지시대명사죠. 남성, 복수, 주격, 이.
그래서 이 말씀들 후에, 그쵸? 그 다음에 ὅσῃ, 비교부사, 비교급, 비교부사래요. 비부? <laughs> 이상하다. 하여튼 약, 그 다음에 ἡμέραι, ἡμέρας죠. 날, 여성, 복수. 지금 아이네요. 아이 주격입니다. 날들. 그 다음에 ὀκτώ, 이건 수사죠. 수사. 수사. 8. 자, 그래서 뭐예요? 이 말들 후에 약 8일이, 8일. 약 8일. 자, 이게 지금 주격이지만 ἐγένετο가 받지는 않아요. 왜냐면 얘는 복수고 얘는 단수거든요. 복수를 단수가 받을 수 있는 거는 중성밖에 없죠. 중성. 그러니까 지금 이건 여성 복수고 얘는 단수니까 ἐγένετο가 ἡμέραι를 받는다고 할 수는 없어요. 네. 그렇다면 이건 어떤 것인가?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ST 이제 주로 사실 성경에 보면 이제 약 8일 후에 이렇게 붙여서 해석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쵸? 이거를 묶어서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들 약 8일 후에 뭐 그렇게 해석을 많이 하는데, 저희는 모르겠어요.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최대한 직역을 해보려고 할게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이 말들이 있은 후에 약 8일 그것이 일어났다. 네, 이렇게 번역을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말씀들이 있은 후에 약 8일, 약 8일 그것이 일어났다.
그쵸? 네. καὶ 접속사. 그리고 자, 뭐가 나오냐면 όν이 나와요. 뭐죠? 당연히 분사입니다. 그 다음에 안에 뭐 있어요? 네, λαβῶν이 있죠. λαβών. 그러니까 뭐예요? 지금 이거는 παραλαμβάνω예요. παραλαμβάνω. 네, 지금 여러분 기억하시죠? λαμβάνω가 뭐가 돼요? ἐλαβόν이 되죠? 지금 여기서 이게 여기 들어온 겁니다. 그쵸? 이 엡실론은 왜 떨어져 나갔을까요? 네, 엡실론은 어디에서만 붙죠? 직설법에서만 붙죠? 분사로 넘어오면서 떨어져 나갑니다. παραλάβω는 이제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영접하다 뭐 이런 뜻도 있는데 그중 하나가 뭐냐면 데려가다예요. 데려가다. 그래서 저희는 이것을 데려간 후로 번역하겠습니다. 일단 그 부정과거잖아요. 그렇죠? 동사, 부정과거, 능동태, 분사, όν이죠? 남성, 단수, 주격. 그가 데려간 후. 누구를? πέτρον. 이름, 이름, 이름? <laughs> 이름? 아, 고유명사겠네. 네, 죄송해요. 고명. 네, 고유명사. 남성, 단수, 목적격. 베드로를. 접속사. 그리고 또 고명, 남성, 단수, 목적격. 요한네스죠. 요한을. 접속사. 그리고 야코보스죠. 고명, 야고보를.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ἀνέβη예요. ἀνέβη. 네, ἀνέβη인데, 이거 위치가 딱 뭐예요? 지금 주동사 자리예요. 여기 지금 분사 나왔잖아요. 그렇죠? 여기 주동사 자리예요. 근데 너무 사실 저는 이제 너무 낯선 단어여가지고 이거 명사인가? 명사인가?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이 끝도 에로 끝나고 뭔가 이렇게 낯설다, 참 낯설다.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명사가 아니었어요. <laughs> 네, 명사가 아니었어요. 그럼 남은 거 하나밖에 없죠? 동사밖에 없어요. 저희한테 남은 옵션 동사밖에 없는데, 그러고 보니까 지금 여기서 뭐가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서 아나가 보이는 것 같아요. 아나. 그쵸? 아나가 보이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럼 여기가 뭐가 있어요? 엡실론이 들어간 거죠. 시상점이. 아, 시상접두인가요? 하여튼 시상 엡실론이 들어갔어요. 우리 뭘 추측할 수 있어요? 아, 원형은 아나 이렇게 진행되는구나. 우리가 이렇게 추측을 해볼 수 있죠. 자, 그러면은 바로 사전을 찾아봅니다. 사전을 찾아봅니다. 아나 해서 베타로 나오는 거. 그러니까 처음에 딱 봤는데 뭐가 나오냐? 바로 이게 나왔어요. 아나, 바이, 노. 뜻은 무려 산에 오르다, 오르다. 그쵸? 네. 그래서 이건 것 같아. 왜냐면 뒤에 오로스 나오잖아요. 이건 것 같아 해서 또 자세히 살펴보니까 이 친구의 aorist는 뭐다? 아, 네, 벤이더라. 네, 아네 벤이더라. 아주 아주 기분이 나쁜 단어예요. 그쵸? 아주 기분이 나쁜 단어예요. 도대체 바이노에서 무슨 짓을 하면은 벤이 나오나 이런 생각이 심히 듭니다. 그러나 헬라어라는 게 원래 이런 단어이기 때문에, 이런 언어이기 때문에 네, 넘어가 줍니다. 그래서 파싱을 할게요. 자, 동사 aorist 부정과거 능동태 직설법 NSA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3인칭 단수. 올랐다, 오르셨다. εἰς 전치사 어디 어디로, 그쵸? τὸ ὄρος εἰς는 이제 목적어를 지배하니까 τὸ ὄρος는 명사 중성 단수 목적격 산에. 그 다음에 προσεύξασθαι, προσεύξασθαι인데 여기 우리가 시그마가 있는 걸 발견하죠. 그러니까 지금 어미가 뭐예요? σάσσαι예요. σάσσαι. 자, εἶναι, έσαι, σάσσαι, σέναι죠. 뭐래요? 부정사입니다. 부정사. 그것도 무슨 부정사? 부정과거 중간태 부정사입니다. 이 단어는 무슨 단어예요? προσεύχομαι죠. προσεύχομαι, 기도하다. 디포넌트예요. 자, 그래서 분해를 해보겠습니다. 동사 aorist 부정과거랬죠? σάσσαι.
근데 어차피 부정사에서는 시상은 의미가 없어요. 자, middle이에요. 그런데 뭐예요? 디포넌트예요. 그리고 뭐예요? Infinitive죠. INF. 네. 네, 끝입니다. <laughs> 네, 끝입니다. 그래서 to 부정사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한국어로 하면은 뭐 원래는 to pray인데 기도하러, 기도하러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이 말씀 후 약 8일 그것이 일어났다. 그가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려간 후 기도하러 산에 오르셨다. 이렇게 됩니다. 자, 바로 갈게요. καὶ 접속사. 그리고 ἐγένετο 또 나왔어요. 네. 동사 active indicative 그리고 일어났다. 뭐가 일어났냐? N 나왔어요. N. N은 여격을 취하죠. 근데 지금 뭐가 나왔어요? N to까진 좋은데 일단 전치사 προσεύχεσθαι가 나왔어요, 여러분. 일단 SSI죠. 그렇죠? Einsai, sas, einsai, SSI, sasai, senai죠. 뭘 알 수 있어요? 부정사예요. 자, 파싱부터 할게요. 동사 SSI니까. 자, SSI는 현재 중간태 부정사도 될 수 있고 수동태 부정사도 될 수 있는데 προσεύχομαι가 원래 그 디포넌트인 걸 감안해서 middle로 우리가 설정을 하겠습니다. Middle, deponent, infinitive. 자, 이렇게 돼서 to pray가 됐어요. 근데 여러분 기억나세요? 전치사 플러스 관사, 그러니까 전치사 플러스 관사 플러스 부정사, 의미가 좀 특별한 의미가 되죠. 그쵸? 특히 이제 n이 붙으면 뭐가 돼요? 뭐뭐 할 때. 그래서 이제 기도하러가 아니라 여기서는 기도할 때, 기도하실 때, 기도할 때, 그쵸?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누가? αὐτῶν. 자, 부정사의 주어는 뭐다? 부정사의 주어는 목적어다. 인칭 대명사, 남성, 단수, 목적격. 그가로 해석합니다. 그를이 아니라. 자, 어떻게 돼요? 그가 기도하실 때에 일어났다. 네, 뭐가 일어났을까요? 자, τὸ εἰδός 나오면 τὸ εἰδός.
좀 애를 먹었어요. 여러분 이거 주목하셔야 돼요. 네, 삿갓. 삿갓이 없으면 뭐가 됩니까? 삿갓이 없으면 동사 오이다의 네, 중성 분사가 됩니다. 네, 네. 비슷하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오이다의 중성 분사. 네, 오이다의 중성 분사가 에이돈이거든요. 에이도스거든요. 에이돈인가? 하여튼 헷갈려요. 헷갈려요. 네, 헷갈려요. 자, 그래서 아니에요. 자, 그러면은 뭐냐? 이게 이제 호라오에서, 그쵸? 호라오. 여기로 갑니다. 이제 호라오. 자, 호라오의 aorist를 봤더니, 부정과거를 봤더니 에이돈이에요, 또. 근데 여기에 삿갓이 있어요. 네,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얘냐? 근데 얘랑은 더 비슷한데 또 아니에요. 왜요? 어미가 오스가 와야 되잖아, 오스. 지금 부정과거 분사 중에서는 물론 오스가 있죠. 그쵸? 오스가 있어요. 소유격이 있어요. 근데 지금 뭐예요? 관사가 지금 주격이나 목적격이에요. 그래서 사전을 또 찾아봤죠. 사전을 또 찾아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이 에이돈이 명사화된 게 명사화, 아예 분사도 아니고 완전 명사화 돼버린 거예요. 가 이제 에이도스더라고요. 그래서 얼굴입니다. 얼굴. 그래서 명사입니다. 명사, 동사가 아니라. 근데 얘는 진짜 얘도 프락치예요, 여러분. 얘는 뭐예요? 남성인 척하는 중성이에요. <laughs> 네, 저번에 뭐 여성인 척하는 남성, 남성인 척하는 여성까지 왔는데 이번에는 남성인 척하는 중성이 있습니다. 네, 왜 이런 단어들이 많은지 몰라요, 헬라어에는. 하여튼 남성, 저 오스잖아요, 그쵸? 삼변화, 남성, 중성, 단수, 주격. 그래서 얼굴이, 근데 모습. 네, 모습입니다. 네.
εἰδός는 모습입니다. 네. 그 다음에 τοῦ προσώπου 이렇게 나와 있어요. τοῦ προσώπου. 자, 이거는 네, 너무 고맙죠? 네, 이거는 그냥 바로 알기 쉽게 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들어갑니다. 명사, 명사, 중성, 그 다음에 단수, 소유격입니다. 이게 얼굴이죠. 얼굴. 그 다음에 αὐτοῦ 인칭 대명사, 남성, 단수, 소유격, 그의. 그래서 뭐예요? 그의 얼굴의 모습이. ἕτερον 나왔어요. 뭐예요? ἕτερος, ἕτερα, ἕτερον인가요? 형용사예요. 다른. 지금 근데 일단 εἰδός랑 일치를 시켜줍니다. 왜 가능해요? 중성이잖아요. 그쵸? 맞나요? 네. ἕτερος, ἕτερα, ἕτερον이죠. 자, 그래서 중성, 단수, 주격입니다. 관사가 없기 때문에 서술적으로 해석하면 돼요, 저희가. 그래서 그의 얼굴의 모습이 다르다, 달랐다, 그쵸? 변했다. 그리고 접속사 ὁ ἱματισμός. 와, 이건 그냥 원형 그대로 나와줬네. ἱματισμός, 심지어 ὁ예요. 네. 명사 남단주 옷이. 네. 근데 누구의 옷이? 인칭대명사 많을수록 좋아요. 파싱할 게 줄어들거든요. 그의 λευκός 형용사 희다 아니면 빛나다. 이미 여기 빛나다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옷이잖아요. 흰 희다로 대부분 번역을 하고 있어요. 거의 다가 아니라 다 번역하고 있어요. 희다로. 형용사 지금 오스잖아요. 그렇죠? 못 쓰잖아요. 남성, 단수, 주격. 이것도 관사가 없으니까 서술적으로 해석하면 돼요. 그렇죠? 그의 옷이 휘어졌다. 휘었다. 휘었다. 네. 서술적 용법이기 때문에 이렇게 시상은 이게 지금 형용사잖아요. 동사가 아니라. 그래서 이 동사, 그 시상은 문맥에 맞게 자유롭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ἐξαστράπτων, τον, 분사예요. 분사. 그러면은 분사니까 앞에 뭐 달린 게 없을 테고 바로 ἐξαστράπτω 이렇게 이제 사진을 ἐξαστράπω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되죠. 그렇게 이제 사전에 찾아보니까 뭐예요? 빛난다, 빛난다. 그래서 동사, 분사, 남성, 단수, 주격, 빛나면서 이렇게 해석할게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그리고 그분께서 기도하실 때 그것이 일어났다. 무엇이 일어났냐? 그의 얼굴의 모습이 변했다. 그리고 그의 옷이 빛나면서 휘어졌다. 아니, 그의 옷이 휘어졌다. 빛나면서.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짧으니까 참 행복합니다. 좋네요. 수고하셨습니다.